우리 그 다음으로 이제 몬스터 인공지능 파트를 좀 봅시다. 몬스터 인공지능 파트. 자, 몬스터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이제 FSM이라는 걸 이용해서 제가 만들 거라고 했었죠. 요거는 오늘은 간단하게 설명만 하고 내일 좀 구체적으로 구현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론만 좀 얘기하겠습니다. 자, 몬스터 AI는 FSM을 쓸 건데 온라인 게임 같은 곳에서 쓰는 제일 단순한 방식이에요. 온라인 게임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 AI를 복잡하게 만들기가 쉽지가 않거든. 다 서버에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FSM이 제일 구현하기 쉬운 AI입니다. 이거는 이제 완전 순전히 프로그래머의 노가다로 만들어지는 인공지능이에요. 뭐 학습형이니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딱 설정한 대로만 움직여. 자, finite. Finite란 말 자체가 무한하지가 않죠. 유한이죠. 유한. Finite. Infinite가 무한이죠. 그 다음 state, 상태, machine, 뭐 상태기계. 즉 유한한 상태. 내가 만들어 놓은 한정된 상태 내에서 상태 기계야. 이게 자유롭게 얘네들이 조건에 따라서 상태값이 전환이 되면서 각 상태에 맞는 동작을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이미 우리 FSM 이미 다 구현했어요, 우리. 지금 Finite State Machine을 우리가 비슷한 이런 설계를 이미 썼어. 이게 이제 디자인 패턴에서 state 패턴이랑 굉장히 유사한 거야. State 패턴, 상태 패턴. 여러 가지의 상태들을 두고 상태가 전환되는 거야. 이런 구조가 적용되어 있는 게 지금 어디 있어? 최소 두 개 있는데? 전에도 한번 언급했던 것 같은데, 카메라가 state 패턴이라고? 카메라는 굳이 얘기하자면 스케줄이지, 스케줄. 작업을 처리해야 될 작업을 늘어놓고 처리해 나가는 거잖아. 그게 무슨 state 패턴이야?
이거 우리 저번에도 한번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자, 지금 우리 엔진에 적용되어 있는 게 씬 매니저랑 애니메이터가 있습니다. 씬 매니저랑 애니메이터. 예전에 애니메이터 구현할 때 씬 매니저가 그런 구조다라고 하면서 이걸 만들었을 거예요. 제 기억에. 그래서 지금 총 두 종류의 state 패턴이 지금 우리 지금 구조에 활용이 되어 있죠. 자, 근데 유한 상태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 상태들을 지금 내가 코드로 전환하죠. Scene, start scene이나 tool scene 왔다 갔다 하는 거나 애니메이션에서 어떤 애니메이션을 플레이할지는 내가 직접 코드로 정한다고, 타이핑 쳐서 상황에 따라서. 근데 유한 상태 기계에서는 이 각각 상태의 전환이 자기 스스로 이루어져야겠죠. 상황에 맞춰서. 이 상태였다가 이쪽 상태로 넘어가는 어떤 트리거가 있어야 돼. 조건이. 자, 그래서 몬스터의 FSM 같은 경우에 굳이 예를 들자면은 뭐 이런 식이 되겠죠. 우리가 지금 게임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으니까 몬스터, 보통 일반적인 게임에 등장하는 몬스터에 대해서 예를 들어봅시다. 여기 몬스터가 이렇게 걸어와. 몬스터 나한테 막 걸어와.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오는 것 자체가 이미 패턴 아니야? 그럼 얘는 지금 무슨 상태냐면은 평소에 얘가 어떤 땅을 중심으로 일정 영역을 순찰을 해. Patrol. Patrol 스펠링이 뭐야? 이거 맞나? 맞네. 자, 순찰 패턴이야. 자기가 지정된 영역을 막 여기 갔다 여기까지 넘어서진 못해요. 이 거리를. 반경을 두고 갔다가 약간 랜덤성을 부여해서 일로 갔다 돌아왔다가 막 얘가 이렇게 돌아다녀.
자, 요 패턴이었는데 지금 플레이어는 플레이어가 이 영역에 접근하게 되면은 얘가 이걸 인지를 해. patrol 패턴 내에서 플레이어와 나 사이의 거리를 인지해서 이 범위 내에 들어오면, 이 거리 안에 들어오면 패턴을 바꿀 거야. 그래서 플레이어가 일로 진입을 하는 순간 이 조건에 딱 걸려서 patrol에서 갑자기 얘가 추적, trace, 추적 패턴으로 바꿔. 그럼 이제 나를 향해서 걸어와. 너 걸렸다 이러면서 와. 그럼 trace 패턴은 어디까지 진행되냐? 이 몬스터마다 또 자기만의 공격 범위가 있어. 공격 레인지. 근접 몬스터는 코앞에서밖에 못 때리고, 원거리 몬스터는, 활 들고 있는 원거리 몬스터는 사거리가 더 넓어. 그러면 trace 패턴은 몬스터마다 코드는 동일해도 몬스터마다 다르게 동작하겠죠. 왜냐면 조건 자체가 몬스터의 정보를 읽어와서 사거리가 얼마에 따라서 사거리 안에 들어오면 이제 공격 패턴으로 바꿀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몬스터가 다형성을 통해서 잘 구현되어 있다면 어떤 몬스터가 됐건 간에 그 몬스터의 공통된 정보를 가져오는 식으로 해놨기 때문에 동일한 패턴이 모든 몬스터한테 적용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공격을 해. 공격 범위 안에 들어오면은 추적하다가 공격 범위 안에 들어오면은 이제 공격을 해. 나한테 막 화살을 쏴. 공격을 하다가 나도 이제 때리겠지. 나도 원거리 캐릭터야. 뭐 붙어서 때리건, 만약에 내가 붙었는데 얘 패턴 안에 이런 게 있어. 만약에 본인이 원거리 패턴이라면 공격 중일 때 적이 일정 거리 이상 나한테 가까이 오면 뒤로 물러난다. 도망가는 패턴. 그러다가 다시 사거리가 어느 정도 거리가 안정되면 공격하고, 그럼 얘가 자꾸 나한테 도망가면서 막 kiting 하겠죠. 그건 지금 좀 열받겠네. 몬스터 그렇게 하면은 짜증나긴 할 것 같은데. 아무튼 뭐 몬스터가 이렇게 막 날 쏴. 나도 가서 때려. 그러면 이제 몬스터가 어느 정도 피가 닳았어. 그러면은 모든 패턴에 상관없는 전역 패턴이 하나 있어. 모든 패턴과 상관없이 언제나 발동되는 전역 패턴. 내 피가 뭐 몇 퍼센트 이하가 되면 도망을 간다. 모든 패턴에서 갑자기 일로 넘어올 수 있겠죠. 어떤 상황 중이더라도 전역 패턴 조건을 통해서 무조건 이 패턴으로 빠지는 거야. 공격하는 중에도 추적하다가도 갑자기 내가 쟤를 쫓아가다가 너무 세게 갑자기 확 맞으면 갑자기 도망가는 거지. 순찰하는 도중에 내가 얘 시야 범위 밖에서 엄청 멀리서 원거리 공격을 했어. 그럼 얘가 도망가는 거지, 바로. 모든 상황에서 도주 옵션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몬스터마다 요 패턴이 없는 애들은 안 도망가겠죠. 그러니까 이 패턴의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몬스터의 성향도 달라지겠지. 다양한 상황의 패턴들을 내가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어떻게 조합을 해서 세팅을 하느냐에 따라서 해당 몬스터의 동작 방식이 달라질 거야. 똑같은 몬스터인데도 만들어질 때에 랜덤성을 부여를 해서 도주 패턴을 넣을지 말지를 결정하면은 같은 개체인데도 누구는 수틀리면 도망가고 누구는 끝까지 싸우고 막 이러겠죠. 같은 몬스터지만. 똑같은 몬스터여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내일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몬스터를 한번 좀 재밌게 설계를 해보겠습니다. 몬스터를 좀 설계를 해서 내가 캐릭터로 미사일도 쏴보고 몬스터도 나한테 공격을 하고 몬스터가 날 쫓아오고 그 다음에 일정 거리 이상 멀어지면은 자기 주 영역을 일정 거리 이상 넘어서 추적하다 보면 내가 막 계속 도망가. 그럼 가다가 다시 원래 지점으로 돌아와서 다시 순찰하고 이런 식의 패턴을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런 걸 한번 설계를 해보면 여러분들 각자 본인 게임에 맞춰서 본인이 포트폴리오 작업할 때 본인 게임에 맞춰서 자기 게임에 맞는 몬스터의 어떤 움직임들을 디자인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왜냐면 오늘 카메라 조금 복잡하게 설계를 했으니까 그 부분 한번 확인을 잘 해보시고, 그 다음에 내일은 오늘 설명한 거 다시 한번 설명하긴 할 겁니다. 이론적인 거니까 내일 다시 한번 또 얘기하면서 지금 우리 수업 프로젝트 기준으로 최대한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좀 편할 정도로 한번 구현을 해보자고요.